안녕하세요. 보다 좋은 간병 문화를 만드는 케어네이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던 입원 시 낙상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낙상사고, 무엇을 얘기할까요?
저 알아요. 낙상! 넘어지거나 떨어져서 다친 것을 낙상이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입원 시에 생기는 낙상사고의 경우에는 넘어지거나 미끄러지거나 침대나 병상 위에서 떨어지는 이런 사고들을 말해요. 특히 낙상사고 고위험군인 환자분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분이나 아니면 간병인분들이 24시간 옆에 붙어 있어 주셔야 합니다.
근데 병원에서 입원한 환자는 보통 24시간 보호자나 간병인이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낙상 사고가 나나 봐요.
맞아요. 대표적인 예로선 새벽에 환자분이 화장실을 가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두가 잠든 고요한 새벽 시간. 환자분께서는 간병인을 깨우기 미안하셔서 혹은 스스로 혼자 다녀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시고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물론 조심히 잘 다녀오시면 정말 좋겠는데 침대가 있고 몸이 불편한 환자의 경우에는 내려오시다가 떨어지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화장실까지 잘 갔는데 화장실 내부에서 미끄러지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럴 때는 보호자도 없고 간병인이나 간호사분들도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칫하다간 큰 치명적인 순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간병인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은 너무 잘 알겠는데 이렇게 혼자서 스스로 화장실 가는 일은 너무 위험하고 혹시나 사고 나면은 안타깝잖아요. 이런 사고 안 나면 물론 좋긴 하지만 이미 발생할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초롱님께서 설명해 주세요.
네, 이런 경우 일단 병원에서 환자분의 상태를 진단받는 게 중요합니다. 이 이후에는 그 간병인분이 간병인 배상 책임보험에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 확인 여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간병인 배상 책임보험을 가입하셨다면 사고 발생 시 환자분의 상태 진단을 먼저 하게 됩니다. 상태 진단이 끝나면 사고 경위서를 작성해 이걸 간병인협회로 전달하는데요. 간병인협회는 전달받은 사고 경위서를 보험사로 다시 전달하게 되죠. 사고 경위서를 받은 보험사는 손해사정사로 이 사건을 이관해 과실 비율을 따져서 보상금을 산정하게 됩니다.
낙상사고뿐만 아니라 다른 사고도 이런 순서로 보험 처리가 되나요?
네, 맞습니다. 다른 사고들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보험 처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와, 정말 좋은 정보를 알려주셨어요. 하나 더 궁금한 거 있는데 이 보험은 간병인이 간병인 배상 책임 보험을 가입했을 경우에만 보험 처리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간병인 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위에 있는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희 케어네이션을 통해서 만나보시는 간병인분들은 전부 간병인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믿고 맡기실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간병인에게 보험이 없었다면 간병인과 보호자분 모두 다 곤란한 상황이 됐겠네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병인 구하실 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간병인 배상 책임보험의 가입 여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간병인분들은 잠깐 자리를 비우시더라도 꼭, 꼭 다른 분들에게 환자분을 좀 봐달라는 얘기 꼭꼭 해주셔야 됩니다. 간병시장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
나중에 간병이 필요하신 분,
간병인으로 일해보고 싶으신 분,
간병 서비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